사투리는 이제 제가 서울 와서 조금 많이 교정을 했고요.
네,
원하시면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원해요.
<laughs>
그럼 제가 배가 고파서 그런데 뭐 요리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원래 저만 먹으려고 했던 건데 해드릴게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약간 요렇게 해서 그냥 냅다 눌러요.
실제로 이렇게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사실 요거보다 좀 적게 먹어야죠. 코끼리도 야채만 먹는 거 아시죠?
네, 그쵸.
네. 어머!
냉장고 보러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올라와서 현재 관악구에서 살고 있는 20대 후반 <laughs> 직장인입니다.
왜 이렇게 웃으세요?
그냥 제가 유튜브를 처음 찍어보는데 이게 찍는 게 상당히 힘드네요.
네. 아, 네.
너무 웃겨가지고 웃음이 계속 납니다.
찍다 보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네, 익숙해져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대구에서 올라오셨다고 하셨는데 사투리를 안 쓰시네요?
네. 사투리는 이제 제가 서울 와서 조금 많이 교정을 했고요.
네.
원하시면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원해요.
<laughs> 네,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그러면 언제 올라오셨어요, 서울에?
서울에 올라온 지는 코로나 끝나고 이제 학교가 이제 서울에 있어서 서울에서 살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3, 4년 된 것 같네요.
음. 음. 서울에 올라와서 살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일단은 저는 자취를 하다 보니까 월세가 좀 부담이 돼서 사실은 서울에 집이 있는 사람들이 제일 부럽고 사실 직장만 대구에 있으면 내려가고 싶은 마음도 조금 있습니다.
음.
네. 서울이 좋긴 좋아요. 약간 문화적인 거나 이런 게 되게 볼거리가 많고 이런 기회는 되게 많아서 지방보다는 살기 좋은데 확실히 지방러로서는 서울에 사는 게 조금 금전적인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식사는 주로 어떻게 해 드세요?
저는 배달시키면 배달비도 아깝고 좀 쓰레기 많이 나온 것도 별로라서 주로 해먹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주로 해 드세요?
네, 간단하게 그냥 시리얼 먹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진짜 간단하게 재료 사서 해먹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냉장고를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 냉장고 약간 1급 비밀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같이 보러 갈까요?
네.
네.
고고!
LG 냉장고 쓰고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 사실은 자취방 옵션인데요.
아, 네네.
네.
어때요? 써보시니까?
그냥 냉장고. 일단은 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많이 들어가가지고 혼자서 쓰기에는 너무 넉넉하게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집 본가가 다 LG 가전을 쓰거든요. LG가 되게 고장도 안 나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는데 여기도 LG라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음, 여기 붙어 있는 건 뭐예요?
네. 이거는 제가 교환학생 갔을 때 외국에서 직접, 이거는 바티칸에서 산 거고 이거는 피렌체에서 산 거예요. 약간 기념하기 위해서 샀습니다.
오, 냉장고 안쪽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냉동실을 먼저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짜잔!
요맘때 뒤에 있는 건 뭐예요?
이거는 닭가슴살 주먹밥인데요.
음,
좀 잊혀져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 빵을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두셨네요?
시간이 없을 때는 빵을 주로 먹는데 많이 먹진 않아서 실온이나 냉장실에 놔두면 빨리 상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냉동실에 얼려놓으면 좀 오래 보관할 수 있다 해가지고 빵을 냉동실에 넣어놨습니다.
얼마나 오래 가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도 들은 거라서
저건 지금 얼마나 되셨는데요?
조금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한 몇 개월 된 것 같습니다.
아, 숙성시키고 계신 거예요?
얼었으니까 별 탈 없겠지 <laughs> 싶어서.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스 트레이가 두 개나 있네요.
네. 네, 제가 인스타 감성 카페 같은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 다이소에 팔거든요.
음, 네.
이런 빅 아이스 볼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넣어서 먹으면 좀 감성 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음, 어? 이건 뭐예요? 햄인가?
이거는 지금 까서 보여드리긴 좀 그런데 참치예요.
네.
참치, 생참치.
오,
참치를 생으로 사가지고 썰어 먹으면 훨씬 참치 집에서 먹는 것보다 싸거든요.
어디서 팔아요?
그냥 인터넷에서.
아,
그래서 이렇게 해동지 같은 데 싸서 숙성을 해가지고 얼려놨습니다. 나중에 해동해서 먹을 거거든요.
그럼 냉장칸도 한번 볼까요?
네. 냉장칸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뭐가 많죠?
빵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이거는 사실 오늘 산 건데요. 관악구에 좀 유명한 빵집 장블랑제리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사왔습니다.
음.
소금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저 검은색 봉지에 들어있는 건 뭘까요?
이거는 우삼겹인데요.
네.
제가 집에서 이제 해먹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 중에서 제일 자주 해먹는 게 이 우삼겹이랑 이렇게 야채들을 넣어가지고 한 번에 쪄가지고 먹는 그 다이어트 식사 같은 약간 찜이 있는데 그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우삼겹을 사놨습니다.
네.
또 해먹으려고.
이 냉장고를 쓰시면서 뭐 느끼신 단점 같은 것도 있으세요?
네. 단점은 야채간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좁아요.
음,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만약에 좀 넓은 집으로 간다면 김치존이 있는 냉장고를 사고 싶어요.
네.
왜냐면 이 김치들이 그냥 이렇게 냉장칸에 다 같이 넣어놓으니까 좀 빨리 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김치 냉장고 칸이나 뭐 이런 김치 냉장고를 아예 따로 산다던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냥 일반 냉장고에 김치 넣어두면 빨리 쉬죠.
네, 맞아요.
잘 봤고요.
네.
좀 제가 배가 고파서 그런데 뭐 요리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원래 저만 먹으려고 했던 건데 해드릴게요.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뭐 해주실 거예요?
그 우삼겹 야채 찜이요.
집에 찜기도 있어요?
찜기는 없는데 이게 그냥 냄비에 다 때려넣고 해도 바로 되거든요.
뭐 진짜요?
네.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러면 <laughs> 요리하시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찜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러면 배추찜이니까 알배기 배추로 일단 저희는 지금 피디님이랑 저랑 둘이서 먹을 거니까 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숙주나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얘는 어차피 찌면은 숨이 죽어서 부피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냥 한 봉 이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삼겹은 다 넣을 겁니다. 사실 이 요리의 메인 핵심은 얘이기 때문에 얘를 먹기 위해서 얘를 넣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준비하셔도 됩니다. 얘네는 이런 식으로 떼서 좀 넓게 넓게 썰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근데 배추가 노란색 배추가 있고 초록색 배추가 있잖아요.
네. 네.
뭐가 더 좋아요?
찜을 해 먹으려면 이렇게 노란색의 알배기 배추를 사시면 돼요. 네.
도마가 되게 귀엽네요.
저는 1인분만 해 먹다 보니까 되게 작은 거 요거 이케아에서 산 거거든요. 사실 좀 큰 걸 살까 약간 후회도 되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알배기를 깔아주세요, 바닥에.
근데 이거 배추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숨이 죽을 거라서 넣어보고 아니면 얘네는 나중에 추가해서 넣어주셔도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좀 많아 보이죠?
네.
근데 <laughs> 일단 이거는 빼놓고 제가 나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만으로 꽉 찼는데요. 음,
왜냐면 숙주를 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숙주를 씻어서 물기를 좀 빼놨고요. 숙주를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어차피 뚜껑으로 닫을 거기 때문에 조금 넘쳐도 상관없어요. 그다음에 이제 얘네를 불을 켜서 익혀주시는데요. 중불로 해주셔야 돼요. 너무 높은 불로 하시면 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중불로 해서 물을 한 요 정도?
엄청 조금 늘었네요.
네, 왜냐면 이게 익다 보면 야채에서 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물을 2스푼 정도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요렇게. 이렇게. 그리고 얘는 어차피 이렇게 좀 바짝 눌러서 뚜껑 닫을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조금 넘쳐도. 근데 어차피 익으면서 숨이 죽거든요. 이런 식으로 닫고 좀 기다려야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약간 삶아지면서 숨이 아까 전보다 좀 죽어가지고 이제 우삼겹을 좀 넣으려 하거든요. 근데 넣기 전에 요 저의 비법인데요. 참치액을 좀 넣어줍니다. 한 2스푼 정도 얘도.
넣어주면 뭐가 달라져요?
참치액이 진짜 감칠맛이 있어서 약간 풍미가 좀 달라진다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한 2바퀴 정도?
음,
그 다음에 우삼겹을 넣어줄 건데요. 냄비가 작아서 많이 안 들어가겠지만 일단은 쌓고 보는 겁니다. 약간 살짝 살짝 해동해 놓은 <laughs> 우삼겹인데요.
음. 오, 이거 이렇게 파는 술집 있지 않아요?
약간 용병 선생 같은 느낌?
네.
약간 이렇게 해서 그냥 냅다 눌러요.
오, 눌러지네요?
네, 눌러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살짝 계속 끓여요. 그러면 야채가 숨이 죽어서 다 들어갑니다. 여기 옆에가 자리가 좀 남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좀 더 채워 넣으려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벌써 냄새가 좀 좋지 않나요?
네. 채선당에 온 느낌이에요.
<laughs> 이게 얼마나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비주얼이 폭력적인데요?
이렇게. 그쵸. 이 정도는 돼야 우삼겹 찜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이렇게 해서 눌러서 해주면 사실 다 닦이거든요.
공간이 좀 더 남는 것 같은데요?
더 넣을까요? <laughs> 무한으로 들어가죠.
오,
이게 왜냐면 지금 이걸 찍으면서도 숨이 죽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네. 좀 더 사올까요?
아니요. 그러면 오히려 다이어트가 아니라 살이 찌는 음식이 되지 않을까요?
음. 실제로 이렇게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사실 이거보다 좀 적게 먹어야죠. 코끼리도 야채만 먹는 거 아시죠?
네, 그쵸.
네. 어머!
어? LG 트롬 세탁기 쓰고 계시네요?
이것도 옵션으로 하나인데 생각보다 이 옵션인데 많이 들어가요.
어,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냉장고랑 세탁기가 LG 거라서 이 집을 계약하셨다고 들었는데,
오, 아닌데요? 네, 요거를 일단 기다리면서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요. 이 소스가 없으면 사실 너무 느끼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물을 한 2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간장도 물이랑 비슷한 비율로 넣어줍니다. 근데 사실 요거는 2인분 기준이라서 2인분이면 요거의 2배 정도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알룰로스를 한 스푼 정도.
알룰로스가 뭐예요? 처음 들어봐요.
그 알룰로스 지금 저희가 다이어트 식단을 어쨌든 만든 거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대체당이고 당류도 1g밖에 안 들어가서 그 다이어트 할 때 설탕 대용으로 먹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얘를 넣습니다.
음.
그리고 참기름도 조금 넣어요. 살짝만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도 참치액 조금 넣어주면 맛있습니다.
참치액을 되게 애용하시나 봐요.
참치액은 진짜 어디에 넣어도 맛있어요. 거의 한 숟갈 정도 넣어주고요. 요렇게 살짝 해주고 청양고추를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되게 달달하고 고소한 소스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근데 약간 지금 좀 부족하거든요. 식초를 넣어볼게요. 기름진 음식을 같이 먹는 거기 때문에 얘를 한 숟갈 정도 추가를 하면 더 산뜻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훨씬 나아졌어요.
근데 다이어트 식품에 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네. 요즘에 그 혈당 관리 같은 게 되게 유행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야채를 꼭 넣어 먹는 편이고, 이거 뭔가 광고 같은데 <laughs> 전혀 아니고요.
음.
저렇게 애사비 이거를 뭐 식전이나 식후에 넣어서 먹으면 혈당이 되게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서 한 박스 사놨습니다.
음.
네, 이거 이제 한번 뒤적거려 볼 건데요. 보시면 숨이 엄청 많이 죽었죠. 아까 그만큼 넣었는데.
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물을 그것밖에 안 넣었는데 지금 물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와, 채소가 엄청 많이 나왔네요.
이게 네, 그래서 물을 많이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음.
이 정도 뒤적거려서 이제 다시 덮어가지고 좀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인내가 필요한 음식이에요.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보시면 이제 거의 다 익었죠? 고기도 다 거의 다 익었고,
오.
A few.
보시면 여기 안에 이제 다 거의 다 익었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익어가지고 불 끄고 찍어 먹으면 됩니다, 소스에.
오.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이 소스를 찍어서.
어떠신가요?
우삼겹 숙주볶음 이런 거 술집 같은 데서 안주로 많이 팔잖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찜으로 먹는 거는 처음인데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오, 네.
부드럽고 담백하고, 그리고 이 소스도 좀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딱 잡아줘서 맛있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 이렇게 촬영 같이 해보셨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게 그 편집돼서 나가니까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이 촬영이라는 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힘든 작업이라는 거를 이번에 배웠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맛있는 요리 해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아, 너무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구에 살고 있는 20대 후반 직장인입니다. 대구에 <laughs>